마지막은 네일, 요즘 많이들 하시죠?
그쵸. 제가 아는 지인들 중에서도 네일샵 하는 사람 진짜 많거든요.
그 핫한 네일, 근데 사실 네일이 엄청 오래전부터 있었다는 건 알고 계시나요?
어. 네일도 오래전부터 있었어요?
네일이 시작된 건 무려 기원전 오천 년 전 이집트 미라 손톱에서도 발견됐다고 합니다. 어, 미라 손톱에서 금박이나 헤나로 빛이 감돌고 있었다고 하고요.
아.
기원전 삼천 년 전에는 중국, 그 다음에 삼천이백 년 전에는 바빌로니아 남부에서 계속해서 기록이 발견되어 오고 있습니다.
아.
또 한국에도 우리가 알고 있는 추억의 네일 아트가 있죠.
어, 추억의 네일 아트 뭐죠? 아시나요?
네?
네, 봉숭아 꽃과 이제 백반으로 하는, 네.
<laughs> 아! 맞아요. 그것도 네일의 일종이잖아요. 맞죠? 어, 그런 거 약간 있지 않았어요? 첫사랑 그런 것도 있잖아요.
어, 첫눈 올 때까지 않으면 첫사랑이 이루어진다.
지워지지 않으면 이루어진다. 그거 있었어요.
네, 맞아요. 그, 저도 해, 어렸을 때 해본 적이 있는데요.
어, 첫사랑이랑 이루어지고 싶어서?
네, 사실 그 전설에는 사실 또 숨겨진 게 있는데, 봉숭아 꽃이 피는 시기가 아마 추워지기 전에 피는 꽃이라서 그때 봉숭아 물을 아무리 들여놔도 첫눈까지 이게 남기가 어려운 뭐 그런 게 있습니다.
어, 뭐요? 그럼 이루어지지 말라는 거네요, 그러면. 추억으로만 남기는 게 맞아요. 첫사랑과 사귀어본 적 있나요, 선생님?
저 첫사랑이랑 결혼했죠.
<laughs> 제 네일은 이제 자외선 이용한 이제 경화수지를 이용한 네일 방법인데요. 여기서는 고분자 화학 반응이 일어나게 됩니다.
네.
쉽게 설명을 드리자면 이제 처음에 네일 조성물에다가 자외선을 쬐게 되면은 그 조성물 내에서 라디칼이 발생하게 되고, 이 라디칼이 그 안에 들어있는 단량체들을 중합하게 되면서 이제 고분자 물질로 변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액상이었던 단량체 혼합물이 고분자 고체 상태로 변하게 되는 것이죠.
아, 지금 고부 갈등이라고 한 거 아니시죠? 와, 너무 어려워가지고.
네, 네, 고분자에서 이제
고, 고. 안 그래도 그건 제가 궁금했거든요. 손톱 다 자랄 때까지 이게 안 떨어진단 말이에요.
여기에는 고분자를 형성하는 구성 성분이 있는데 단량체랑 고분자를 만들어주는 방아쇠 물질 역할을 하는 개시제가 관여를 하게 됩니다.
오.
액체상으로 혼합물의 개시제가 자외선을 받아가지고 라디칼을 형성을 하면은 이로 인해서 단량체가 중합을 해서 고분자 물질로 바뀌게 되면서 고체상으로 변화하는 거죠.
네. 네. 아.
이런 특성 때문에 젤 네일은 자외선 경화 이전에 다양한 스타일로 수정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고, 하지만, 어, 자외선으로 굳히기 때문에 자주 사용할 경우에 피부 손상을 일으킬 수 있다는 점을 주의를 해야 됩니다.
어. 아, 그래요?
이 젤 네일 외에도 요즘엔 다양한 네일 상품들이 나오고 있는데요.
어.
이제 매니큐어를 보시면은 이제 니트로셀룰로스나 셀룰로스 아세테이트, butyrate 같은 이제 필름 형성제들이 좀 들어가 있게 되고요.
네.
이런 것들은 어떤 철근 같은 구조체 역할을 하게 됩니다.
아. 네.
여기에다가 아크릴 단량체가 들어가게 되면은 여기 철근 사이를 메꿔주는 시멘트 역할을 하게 되면서 깨지지도 않고 균열이 잘 생기지 않는 튼튼한 네일.
네. 아, 그래서 얼만데요?
요즘 얼마나 하죠?
<laughs> 아, 지금 약간 외매하시는 분 같아요, 지금 옆에서.
<laughs>
약간 지금 좀 세뇌당하는 것 같거든요.
내적으로 아름다워지는 거죠.
근데 실제로 계속 아름다워지고 있어요, 제가.
아니 오늘 이렇게 풀 세팅이 무슨 일입니까? 저에게 오늘 마치 생일인 것 같아요.
이제는 제거에 대해서 알아볼까요? 그래서
아니 방금 네일을 받았는데
우선 원리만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원리만.
<laughs> 네.
전 또 진짜 아까 화장 지운 것처럼 또 지운다고 하는 줄 알고 지금 화날 뻔했거든요.
제거에는 보통 아세톤 같은 유기용매를 많이 사용하게 되는데요.
어.
그 매니큐어 성분에 들어가는 니트로셀룰로스 같은 성분들이 유기계 성분이기 때문에 이를 잘 녹일 수 있는 아세톤을 이용해서 지워내는 것이죠.
어. 오. 근데 약간 좀 기분이 그래요. 방금 했는데 또 지운다 지운다 계속 그러니까. 근데 마지막에 막 서프라이즈 했습니다. 지워야 됩니다. 머리 갑자기 막 감고 이러는 거 아니죠?
어, 음, 선생님.
음, 혹시 신데렐라 보셨나요?
맞네. 갈게요.
네.
<laughs> 얘기를 안 하고 하셔가지고 지금 침 뱉는 줄 알았는데. 아니 이거 향수예요?
향수에도 화학이 있답니다.
아 근데 지금 잠시만요. 입에 너무 많이 들어가가지고요.
향료는 식물성 천연 향료와 동물성 천연 향료, 그리고 합성 향료로 구분되면서 이들을 조합해서 조합 향료로 만드는 겁니다.
오. 네.
그래서 향수를 만드는 과정도 일종의 배합 과정이에요. 조향사가 레시피에 따라서 적당한 소재로 천연 향료, 그 다음에 인공 합성 향료를 조합해서 만드는 거죠.
오.
그래서 샤넬 넘버 파이브는 알코올에서 수소를 제거한 알데하이드 중 데카날을 사용하는데, 데카날은 탄소 원자 열 개가 포함되어 있는 그런 물질 분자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오.
혹시나 하는 게 있잖아요.
그래서 오늘 시험을 보시고 점수를 넘기시면은 그대로 잘 돌아가실 수 있는 거고, 그렇지 않다면 오늘 받으신 것들을 전부 다 지우고 이렇게 가시게 됩니다.
시험인 줄 알았으면은 제가 좀 더 집중해서 들었죠. 사실 아까 살짝 이렇게 볼 뻔했거든요. 어려...
여러 성분을 넣을 수 있지만 주로 단백
자, 일 번입니다. 우리 피부는 외부의 자극이나 위협을 방어할 수 있는 보호막 장벽이 있습니다. 일 번 약산성. 아이, 잠깐만요. 사람을 아니 어느 정도 똥멍청이로 알고, 아니 아니. 이 번 양성, 삼 번 음성, 코로나예요? <laughs> 사 번 북극성, 오 번 화성 나왔거든요. 정확히 일 번입니다. 아, 화장품에 수분이 많은 경우 가공화 공정을 통해 화장품을 제조하는데요. 투명한 상태로 용해시키는 이 땡땡땡땡땡은 무엇일까요? 자, 일 번 제초제, 이 번 소화제, 삼 번 계면활성제, 사 번 발모제, 오 번 세제. 왜 여기에 뭐 형제 자매 다 <laughs> 어? 계면활성제. 자, 조선시대 동의보감에도 위험한 성분으로 기록이 되어 있는 위험 성분인 이것은 과연 무엇일까요? 이게 맞나요? 거의 체크를 해놓은 것 같은데.
함정일 수도.
또 답이 한눈에 들어오시면 이게 그만큼 공부를 많이 하셔서 눈에 딱 띄신 게 아닌가.
아, 이것도 함정일 수도 있잖아요.
<laughs>
<laughs> 오늘 세미에게 초대장을 보낸 곳은 어디일까요? 영문까지. 아니 이게 문제를, 이게 메인이었네. 이건 앞에 했었나? 오늘 초대장을 보낸 곳은 어디일까요? 라고 했는데 딱 여기에 당당히 가슴에 있네요. 정확히 여기가 어떤 곳이에요?
한국화학연구원은 국가 사회 문제를 화학기술로 해결해 우리나라 화학산업 발전과 인류의 삶의 질을 높이는 데 기여하는 곳입니다.
와, 너무 대단하신 분들이네요. 덕분에 너무 진짜 좋은 지식과 제가 흔하게 하는 뭐 메이크업, 샴푸, 네일 이런 거는 받기만 했지 사실 진짜 제가 직접 알고 하진 못했거든요. 받을 때마다 조금 생각을 하면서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과거에도 화장을 했었고 과거에도 네일 아트가 있었고 나는 공수화물을 들여서 끝까지 길렀는데도 나는 첫사랑이랑 이루어지지 않았다. 약간 이런 거를 <laughs> 오늘 덕분에 너무 잘 배워갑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소중한 시간이 돼서 저희도 너무 기뻤고요. 그리고 오늘 시험 문제 다 맞으셔서 마음을 풀지 않고 돌아갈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근데 만약에 나 진짜 궁금한 게 만약에 이거 틀렸으면 저 진짜 지울라 그랬어요?
오늘 이렇게 세미님과 함께 화학적 지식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앞으로도 다양한 방법으로 여러분들과 만나기 위해서 노력하겠습니다.
화학연구원
유튜브 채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또 만나요.
또 만나요.